내 눈에는 잘합시다. 똑같이 하지 말고.
So.
저주의 마비 능력. 상처 소작. 상처 소작.
바닥 조심하세요.
용암 분출.
유도. 이렇게 해줘요.
뒤쫓는 지옥불.
매크로. 코코아님 마지막. 크로 천천히.
과열.
당신이 대상입니다. 곧 특수능력. 바닥 조심하세요.
용암 분출.
유도. 피해.
뒤쫓는 지옥불.
아, 시댕 저 뭐야.
단계 전환.
하반신. 대신 마지막이야.
온.
튀김 박아.
단계 전환. 바닥 조심하세요.
화염의 세계. 정수 삼키기.
Four. Three. Two. Three.
중요해요.
Three. One. Three.
뒤로.
단계 전환.
적당한 거리에서 주차해줘. 너무 안으로 박지 말고. 이렇게.
So.
저주의 마비 능력.
특수능력.
상처 소작. 상처 소작.
피해.
바닥
용암 분출.
유도.
조심하세요.
뒤쫓는 지옥불. 이글거리는 땅.
바닥 조심하세요.
매크로. 실수 절대 하지마. 피한 마지막.
과열.
당신이 대상입니다. 곧 특수능력.
유도.
바닥 조심하세요.
용암 분출. 뒤쫓는 지옥불.
이게 맞는 거야. 오케이. 매크로. 지돌 마지막이야.
단계 전환.
여기 제집 타이밍이야.
길고 온 지혜.
지돌러님은 천천히 해도 돼.
단계 전환. 바닥 조심하세요.
화염의 세계. 정수 삼키기.
Four.
Three.
신축.
Three. Three. One.
앞으로.
Gate.
관문.
Two.
단계 전환.
너무 안 붙여도 돼. 원딜들은 저 안쪽으로 파고들 수 있으면 해주고.
So.
저주의 낙인.
특수능력.
상처 소작. 상처 소작.
유도 준비.
바닥
용암 분출.
유도.
조심하세요.
뒤쫓는 지옥불.
매크로. 절대 박지마. 일 번 매크로. 튀김님.
과열.
당신이 대상입니다. 곧 특수능력.
용암 분출.
바닥 조심하세요.
유도까지. 악사 거기 있지 말라고.
뒤쫓는 지옥불.
아씨, 나 부활.
단계 전환.
의성. 크루 마지막에.
단계 전환. 바닥 조심하세요.
화염의 세계. 정수 삼키기.
Four.
블러드야. 살기만 하면 돼.
Three.
확실하게 바닥 피해줘.
Four.
바닥만 봐.
Three. Three.
크루 살리면 돼. 지금 살려?
One.
응, 안전할 때 일어나요. 뒤로 가야 돼.
Three.
어, 뒤로.
Three.
있네, 내가 넣었어.
Two.
앞으로. 이번에 집중해서 잡는다.
단계 전환.
이번에 방벽 두 번 다 들어갈 거야. 같이 맞게. 자리 여유 있는 편이니까 어, 근딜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원딜들은 근딜 근처 자리 무조건 들어가지 마.
과열.
당신이 대상입니다. 곧 특수능력.
오십 퍼센트,
바닥 조심하세요.
용암 분출.
괜찮아. 잡을 수 있다.
뒤쫓는 지옥불.
오십 퍼센트,
이글거리는 땅.
바닥 조심하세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매크로만 실수하지 마.
이글거리는 땅.
나 자극 되나?
곧
So.
저주의 낙인.
특수능력.
방벽.
상처 소작.
오십 퍼센트.
상처 소작.
바닥 조심하세요.
용암 분출.
유도만 잘하면 돼요.
뒤쫓는 지옥불.
매크로만 잘하면 돼. 매크로만 잘하면 돼. 터트리지만 마.
이글거리는 땅.
이번에도 자리가 개떡 같긴 하네요.
단계 전환.
이글거리는 땅.
하반신 준비.
바닥 조심하세요.
호재 끝까지 드리고.
바닥 조심하세요.
화염의 세기. 정수 삼키기.
야, 이거 관문 잘 써줘야 된다. 생석침을 다 먹어.
Three.
야, 이거 앞으로 한번 가긴
이글거리는 땅.
Three.
해야 되거든. 여기, 여기가 어렵다. 어, 여기가.
이글거리는 땅. 점화된 정수.
Three.
점화된 정수.
근딜들 딜 그냥 포기해 그냥 적당히.
One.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이글거리는 땅.
바닥 조심하세요.
뭐 탔어 그냥.
Gate.
점화된 이글거리는 땅.
이글 바닥 조심하세요.
어, 다행이다.
그리고
이러면 될 것 같고.
Two.
생석침을 먹을래? 제발. 아, 되냐?
위험합니다.
좆되는 파괴.
천만.
정수 삼키기.
대사님 힘내. 진열만 살려봐. 백만? 야, 월퍼킬 나오냐? 아, 이거 진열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괜찮아. 살리기만 하면 돼. 된다. 딜은 될 것 같아. 금항도 있거든? 야, 이걸 월퍼킬을 한다고!
단계 전환.
용사들이여, 준비되면 모여라. 비락을 쓰러뜨리겠다.
와, 이거 뭐야. 이거 크로스 카운터였잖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이건 또 뭐야.